일단 묘린님이랑 나랑 자몽님이 이걸 들.
25,000원.
아, 여기 이것도 있다. 그리핀.
맞아.
이거
그리핀이 더 비싼데?
뭐예요? 여기 무슨 황금 호수가 있어.
마술봉.
너무 많은데? 우와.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어. 더블 킬.
어? 이게 뭐야? 잠시만, 이게 뭐야? 어떡해. 보석이에요. 3,000.
여기, 여기, 여기 넣어요.
어.
커플스 빨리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됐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넣었어.
오.
그럼 가자. 가자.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내가 힘이 세거든.
와, 힘 많이 세다. 원래 헬스를 하시나 본데?
아, 그럼. 어, 보석이에요. 3,000.
여기, 여기, 여기 넣어요.
어.
사고 쳤어요, 사고! 묘린님 사고 쳤어요, 사고! 다이아몬드 깼어, 4,000원.
어? 이거 비싸요.
사원님.
이거 비싸. 기다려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더 있다, 노란 색깔들. 하나 더 있다.
와볼까? 응, 여기 좀 있는데.
와봤어요, 와봤어요.
와볼까? 와볼까? 오케이, 좋아요.
와봤어, 와봤어요.
아이고, 착해.
이것도 넣을게요.
오케이. <laughs>
넣읍시다.
넣을게요.
가면 쓰신가? 오, 왜 빼, 왜 빼? 누구야?
이걸 왜 굳이 떨구시는.
아, 묘린님. 아, 묘린님. 아, 묘린님. 아, 또 떨어뜨렸어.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아, 왜 자꾸 때려?
가져가죠.
아.
카트를 일단 밀죠. 아이.
<laughs> 죽이고 싶었어.
묘린님.
이렇게 하면은 묘린님을 죽이고 시작하는 게 편할 것 같은데?
<laughs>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무래도.
<laughs>
아무래도.
아, 개웃기네.
뒤에 노움 조심. 묘린님, 노움 조심.
이리 와! 그냥! 싸가지 없게.
나이스.
내가 생각보다 전투력은 있어. <laughs> 그 전투력을 팀한테 써서 문제지. <laughs> 어. 여기 한번 내려봐봐.
누구야?
인공인 같은데?
인공씨야?
어이, 어떡해.
어?
어, 뭐야? 나 뭐야? 나 왜 아파? 나 왜 아파? 나 왜 아파? 저 왜 아파요? 저 왜 아파요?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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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세요!
아, 죽었다.
일단 묘린님이랑 나랑 자몽님이 이걸 들.
25,000원.
아, 여기 이것도 있다. 그리핀.
맞아.
이거
그리핀이 더 비싼데?
뭐예요? 여기 무슨 황금 호수가 있어.
마술봉.
너무 많은데? 우와.
어?
뭐가 많다.
어? 이게 뭐야? 잠시만, 이게 뭐야? 어떡해. 이것도 들 수 있나? 헉, 이거 들 수 있어! 어머! 아, 잠시만.
조심해요.
어머, 이거 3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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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원.
뒤에 잡아드릴까요? 이거, 같이 해야 돼.
나도 무게 들었어. 가로라면 안 돼.
어?
아니,
어?
뭐야, 뭐야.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뭐야.
죽었는데?
나이스.
묘린님 벌 받으신 거예요.
아!
안 죽으신 건가?
아, 지팡이, 지팡이.
묘린님. 일단 묘린님은 무기 이런 거 들지 마시고 묘린님이 카트 끌기로 했어요.
몬스터 와요, 몬스터.
뭐야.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묘린님.
와, 살았다.
너무 밀지 말아주세요.
여기가 아닌가?
나 묘린님 카트도 끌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묘린님 나와요. 아, 나와. 아, 묘린님 나와.
뭐야?
안 돼. 아, 카트도 끌지 마. 아니, 하지 마. 아, 잠깐만 하지 마.
나도 일 남았어.
조심하세요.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어? 근데 얘가 나를 집 쪽으로 인도해줬는데? 다들 어디 갔어? 죽은 사람 있나? 얘들아!
고기 방패는 아니고.
얘들아, 빨리 와! 나
아, 빨리 왔어요. 빨리 왔어요. 지금 다 데리고 왔어요.
무서웠어.
장난치지 마. 상점에서 장난치는 시간이 우리 너무 많아.
너 방송 안 해? <laughs> 너 방송 안 해?
근데 여기서 피 깔고
너 방송을 안 잡을 거야?
아니, 지금 1렙?
야, 너 그러냐? 너 그냥 게임하는 거야?
지금 1렙?
오케이, 확인! 너는 게임하는 거야? 오케이, 확인!
너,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되겠다. 너 몇 살이야?
<laughs> 나 만 한 살.
너 몇 살이야?
나 만 한 살, 만.
41살.
41살이요?
아니, 만 한 살, 만 한 살. 나 기원전 7000년대부터.
근데 41살이면은 최고령자일 것 같은데.
아니, 기원전 7000년대부터 있었다니까. 마흔이 아니고요, 만이요. 아, 진짜.
아, 만.
마흔이겠냐고, 겠냐고. 기다려, 기다려. 애기 기다려. 애기 기다려. 애기 기다려. 오야, 오야.
네, 어디에요?
오야, 오야. 기다려, 기다려. 오지 마세요.
아,
제발 들어가!
하쿠.
아, 씨발. 안 돼, 안 돼. 조심해. 정신 차려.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너 모두를 살릴 수 있어. 가능해. 아니야, 아니야. 정신 차려. 할 수 있어. 아, 조졌네. 아, 진짜 조졌네. 아, 죽였나? 죽였나? 죽였네. 아, 씨. 아, 그 조졌어요. 뭐였지?
돈이 4,000원이 됐는데요, 갑자기?
아!
우리 동생 얼마 났지?
아, 잠시만. 안 돼!
안 돼, 아.
묘린님 죽으셨나?
죽었죠, 자기야.
죽었어요.
아이고, 뒤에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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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이고, 아이고.
아, 죽었다.
아, 너무 놀랐어, 나. 와, 너무 놀랐어.
자, 패배자들의 왕. 안 되겠다.
오케이, 패배자들의 왕
아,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뽑자, 이제.
고생했어.
왕 뽑자, 왕.
패배자들의 왕 뽑자. 왕 뽑자.
응, 왕 뽑자.
Oh, yeah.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싫어, 싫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아, 누가 구해줬어. 아니.
아, 또 들어가, 제가 또 들어가, 제가 또,
아! 아쉬워!
에다가.